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들을 했죠. 조물주 위에 건물주 들어보셨어요? <laughs> 건물을 가진 사람들이 그만큼 권세를 행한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좀 옆에 땅 주인이 와가지고 예배를 방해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한 주간 동안 정말 많은 고민도 하고 또 그 고민을 하나님께 아뢰고 미리암처럼 그 입을 봉해줄 수는 없으니까 속으로만 생각했지 선포는 못하고 예배당에 와서 그럴 때 나가자고 하니까 성도들 앞에서 어떻게든 자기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그렇게 와서 손을 비우고 갔는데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선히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생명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은 이제 대림절 또 강림절이라고 하죠. 예수님의 오심을 대망하면서 기다렸던 그 절기이기도 합니다. 요즘 가끔 하늘을 보면 기러기의 비행을 볼 수가 있죠. 또 많은 철새들이 군무를 이루며 구름대처럼 이렇게 하늘을 나는 것들을 보면서 왜 저들은 하나도 서로 부딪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또 아프리카 정글 같은 곳에서도 맹수가 있고 연약한 초식동물이 있는데 다 공존하고 서로 창조 질서를 잘 지켜가는 것이 동물이지만 참 기묘하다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과 사람이 모여 사는 이 세상은 참으로 무질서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정치, 경제, 또 국제정세, 질서가 아닌 무질서 속에서 우왕좌왕하고 하나의 기준을 두고 그 하나의 기준을 일관되게 지키며 나가는 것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자기가 세운 기준이 맞다고 서로 우기면서 또 자기 기준을 따라오지 않으면 틀렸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다 보니 끊임없이 맞다, 틀리다 이러한 싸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립니까? 누군가가 이것이 맞다고 할 때 모든 사람이 그래, 이것이 맞다 동의하겠습니까? 분명 어느 한쪽에서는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것이 맞아, 이렇게 다른 답을 제시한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정치를 보면 야당이 옳습니까? 여당이 옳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 야당이 옳다, 여당이 옳다 하지 않습니다. 이 물음에 대한 답은 서로가 다를 겁니다. 지역에 따라 다를 것이고 세대마다 다를 것이고 계층마다 다를 것이고 또 똑같이 계속해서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각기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답을 내세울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많은 갈등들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기준이 존재하는 것이 세상의 무질서라고 한다면 질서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의 기준이 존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기준을 따라 움직이고 하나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질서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서의 나라를 살아가려고 한다면 하나의 기준이 뭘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기준을 버리고 그 하나의 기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질서의 나라가 되겠죠. 그렇다면 그 하나의 기준이 뭔가 하는 거죠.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부등호로 보면 이퀄이라는 거예요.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거죠. 태초는 천지 창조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뭐라고 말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똑같이 오늘 창세기 1장 1절과 요한복음 1장 1절은 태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1장 1절의 태초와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요한복음 우리가 읽었던 말씀 보면 말씀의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처음부터 이미 말씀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말씀의 존재에 처음이 있다는 것을 말할 수는 없지만 말씀의 존재에 처음이 있다면 그 처음을 있게 한 또 다른 존재. 그렇다면 결국 말씀 역시 창조되어진 것으로 얘기되어져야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창세기 1장 1절 태초는 분명 세상의 시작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천지 만물은 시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시작은 하나님, 곧 말씀에 의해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3절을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은 말씀에 의해서 지은 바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이퀄 하나님이 이와 같이 3절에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만물은 말씀에 의해서 지음받았다는 사실이에요. 말씀에 의해서 지음을 받았다면 분명 만물이 지어진 의도, 목적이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음받은 이 세상에 세워진 단 하나의 기준, 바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로서 창조주신 하나님의 목적, 또 하나님의 뜻이 바로 세상에 있어야 할 하나의 기준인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 살아갈 때 곧 질서가 세워지고 이 기준을 벗어난다면 무질서의 나라로 전락돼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세상은 바로 이 하나의 기준을 벗어난 무질서 속에서, 혼돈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말씀에 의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말씀 아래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질서예요. 말씀을 벗어나면 그것은 바로 무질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세상은 왜 말씀을 지향하고 살아가지 못하는가 궁금하죠? 그 이유가 4절, 5절에 나타나 있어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생명이 있었으니, 있으니가 아니고 있었으니, 있었으니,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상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유예요. 만물이 말씀에 의해 지음을 받았을 때 만물 안에는 생명이 있었습니다. 이 생명은 세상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꼭 어린아이가 찰흙이나 점토로 인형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점점 말라 딱딱하게 굳겠죠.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명이 된지라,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빛을 비치면 빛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생명은 단지 오래 산다는 의미가 아니라 과연 하나님을 지향하고 살아가는 건가, 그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산다는 것이 곧 오늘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생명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상태가 곧 질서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삶의 모든 행동과 방향이 한 분의 뜻과 영광을 위해 존재한다면 정말 그것처럼 제대로 된 질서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세상은 그러한 상태를 상실해버렸습니다. 말씀 아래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자기의 힘으로 존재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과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의 목적이 자신의 유익입니다. 자신의 뜻과 자신의 기쁨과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결국 이 땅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자신의 뜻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곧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기쁨을 위해서 선악과를 먹게 된 타락된 세상의 모습입니다.
또 이 세상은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생명을 잃어버린 현상은 빛이 오되 빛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두움에 처한 자들입니다. 요한이 오늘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뭔가, 지금 세상은 어떤 상태인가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창조되어진 세상은 생명과 빛이 가득한 세상이었는데, 빛을 깨달을 수 있는 세상이었는데 그 생명을 잃어버리고 빛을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은 세상이 상실한 것이 무엇인가를 언급하면서 오늘 요한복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둠이라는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심을 통해서 사실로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했는데 세상은 예수님의 말씀을 대하고서도 예수님이 하나님 됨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죽입니다. 이것이 어둠의 모습이에요. 빛이 왔으되 빛으로 깨닫지 못한 생명이 없었던 상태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단지 이 세상은 어둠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오신 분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어둠을 드러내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다시금 생명과 빛을 다시금 창조하시고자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통치입니다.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고 이 세상 나라가 다른 점은 뭡니까? 생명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의 백성은 부름받은 성도라는 증거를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생명 되신 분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생명은 우리가 소유하고 싶다고 소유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생명이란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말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 자체가 로마서에서 그토록 많이 말하고 있죠. 성령께서 그리하지 아니하면 우리 입술로 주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어요. 이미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생명이 주어진 자로 살아가는 축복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 그것은 곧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아는 믿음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오늘 빛이 어때? 빛을 깨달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었는데 이제 빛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생명이 있는 자는 오직 그리스도로만을 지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기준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것이 곧 내가 원하는 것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고자 했던 것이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되고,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어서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창조 질서예요. 이것이 질서의 나라입니다. 생명 되신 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찾으시고 주시고자 하셨던 것은 바로 생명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해서 눈이 뜨여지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로 주어진 참된 복이고 선물입니다. 예수님이 이 선물 외에 또 다른 선물을 전혀 얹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최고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최고의 선물, 새로운 생명을 주신 이곳에 어떤 것도 보충해야 될, 덤으로 얹어줘야 할 다른 선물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리스도를 아는 성도로 살아간다면 이미 최고의 복을 얻었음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멘.
진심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성도라면 그리스도를 아는 자로 살아가는 것 외에 또 무엇을 바라겠어요? 세상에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생명 되시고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것, 그것 외에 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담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선물인 생명을 담는 그릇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늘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미 내 안에 계시고 나는 예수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살아가는 인생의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보여지고 증거되어지는 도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인생에 자꾸만 우리 것을 담으려고 합니다. 내 것을 담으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질서의 나라가 무질서의 나라로 타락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실 때 자기 백성에 주실 것을 미리 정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자기 백성들이 어떠한 요구를 해도 예수님께서 베푸시고자 하는 그것만 주십니다. 생명이 있는 나라가 곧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기에 하나님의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실 일은 오직 생명을 주시는 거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을 따로 간직한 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다면 그것은 세상의 종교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직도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새 생명에 대한 고귀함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른 것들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 앞에서 여전히 이것 달라 저것 달라 한다면 그것은 아직도 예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만족하지 못한 그러한 삶이요, 감사하지 못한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생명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전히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합니다. 때문에 우리 성도의 할 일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주신 생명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있으므로 심히 좋아하셨어요. 기뻐하셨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역시 그 생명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좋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성도된 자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많은 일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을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흔적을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아멘.
따라 성도가 그리스도로 인한 생명으로 감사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이런 자신의 가치를 좀 높게 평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들을 비교해가지고 자신을 초라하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돈이 없어요. 돈 없는 내 자신을 보면 어떻게 돼요? 한숨만 나옵니다. 자신에 대해 실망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그렇게 궁핍하게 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돈 많은 자가 눈에 보일 겁니다. 부러울 겁니다. 자신은 불행한데 그들은 참으로 행복하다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볼 때 남들보다 없는 것을 보지 마시고 남들에게 없는 것이 주어진 자신이 복된 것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송명희 시인의 나라고 하는 찬양 가사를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정말 우리가 송명희 시인의 간증을 보거나 직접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나 대면을 해보면은 정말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 얼마나 큰 축복의 사람인가를 깨달을 수 있어요. 도저히 이런 고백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이 송명희 시인은 정말 글도 제대로 쓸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이러한 시를 남겼습니다. 나 남에게 가진 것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에게 없는 건 내게 있으니, 그걸로 오늘 주님을 찬양하는 이 모습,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두운 세상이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닫고 있고 어두운 세상에 없는 생명이 자신에게 있음을 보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물론 이것은 생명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가를 알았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진심으로 생명이 있는 자라면 생명의 귀함을 알 것입니다. 그럴 때 그는 세상에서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천국을 사는 성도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성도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사는 것이 바로 천국의 삶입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여전히 또다시 우리는 이방인들처럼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으로 염려하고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생명을 말하되 생명의 복됨을 마음에 두지 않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혀진 새 생명을 기쁨으로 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들은 누구나 시한부 인생을 살아갑니다. 암에 걸리고 죽을 병이 걸린 사람만이 시한부 인생이 아니에요. 모든 인생은 시한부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죽든 우리는 다 죽습니다. 다만 시간의 차이일 뿐이에요. 그 시간의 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극히 미미한 거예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그래서 영원이라는 시간 앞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몇십 년도 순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처럼 시한부 인생에서 인생의 종말을 두고 생각한다면 소중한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우리를 하늘의 삶으로 이어가게 하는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됩니다. 그 생명을 지금부터 소중히 여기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서 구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미 우리의 최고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다만 예수께서 피 흘리시고 고난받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받아 누리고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세상은 어둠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최후에 오직 생명만을 남기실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만 남겨두실 것입니다. 나머지는 모두 불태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을 두고 생각한다면 생명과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우리가 생명과 빛으로 산다는 것은 심판에서 건짐을 받는 영생, 구원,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심판에서 건짐받은 증거가 곧 생명과 빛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가 세상에서 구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세상에서 구했던 것은 다 사라질 것들이에요. 물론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그것들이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는 것은 뭐예요? 단지 있으면 편리하다는 의미예요. 돈이 있으면 있을수록 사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러나 그 돈이 우리의 생명을 연장할 수가 없어요. 돈으로 우리의 생명을 살 수가 없어요. 권력이 있으면 역시 권력을 잡으면 잡을수록 사람을 즐겁게 하고 쾌감을 누리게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것을 생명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돈과 권력이 그리스도를 알게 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알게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자로 살아갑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살아갑니까?
아멘.
그러면 이 땅에서 가장 복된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생명밖에 없어요. 생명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 아닌 것에 마음을 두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줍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는 자는 어떻게 해요? 날마다 회개합니다. 생명이 있는 피조물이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본래의 창조물로 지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바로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본래의 창조의 목적을 새롭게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셨는가 명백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성탄 시즌이 다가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님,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생명이 주어졌다, 생명을 획득했다, 이러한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두움은 빛을 깨닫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빛을 보고 깨닫는다는 것은 그는 이미 어둠의 자식이 아니라 빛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 여기 모든 마음을 쏟아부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생명이 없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빛 가운데로 행하며 살아가는 빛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새로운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영생으로 인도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세상 가운데 살면서 행여라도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서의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도록 날마다 주님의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